빈칸 문제부터 볼게. 그러므로라는 결론의 연결사 뒤에 주제 부분에서 빈칸이 뚫렸고요. 수학을 가르치는 건 비판적 사고와 함께 돼야 된다 그랬어. 그럼 그 의미가 들어간 건 일 번은 비판적 사고로부터의 isolation, 고립이니까 안 되고 이 번은 덜 중요하다니까 안 되고 삼 번은 비판적 사고를 강화시키는 걸 계속한다. 의사결정에 필요한 어? 키워드 잘 나왔네? 삼 번은 괜찮은 것 같아. 사 번은 복잡한 문제 해결을 제외한다. 이런 내용도 없었고 오 번은 비판적 사고라는 키워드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정답 삼 번이 제일 적절한 거야. 자, 넘어가. 마찬가지로 결론의 연결사 주제 문장에 빈칸이 뚫렸죠. 우리 미덕이라는 건 개인의 역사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라 그랬고 우리 본문에는 개인의 역사가 있었는데 개인의 역사라는 건 뭐야? 과거에서부터 내가 쌓아온 행동에 의한 거였잖아. 일 번 모든 반짝이는 게 미덕이 아니다. 이런 내용 아니었고요. 충동적인 행동이 미덕에 반영된다. 주제 반대고요. 즉각적인 미덕이 자연적인 거다. 마찬가지로 아니고요. 오 번 미덕은 도덕의 또 다른 이름이다. 빈칸에 들어갈 말이랑 관련되지 않았지? 그럼 몇 번이 정답이야? repetition, 반복. 이게 바로 미덕의 어머니다. 그러니까 미덕이라는 건 그 행동을 계속 반복하면서 쌓이게 된 거다. 정답 사 번이에요. 자, 넘어가. 여기 마찬가지로 예시 앞이 부, 예, 예시 앞 주제니까 빈칸 뚫렸고 여기에는 다양한 이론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야 됐어. 일 번은 다양한 이론이 괜찮은데 exclude, 제외하다 이 부분이 이상하네. 그래서 일 번 땡. 이 번은 direct, 직접적인 게 아니라 간접적인 계산이었잖아. 이걸 알고 싶으면 곧바로가 아니라 일 번 이론, 이런 이 번 이론, 삼 번 이론 이런 게 다 합쳐지면서 간접적인 방법으로 질량이 측정되는 거니까 이 번 땡. 삼 번 다양한 이론의 기능이다. 어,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사 번은 물리적 관찰에만 의존하는 거 아니고요. 오 번도 간단한 형식이 필요한 거 아니고요. 그럼 다양한 이론 같은 표현 several theory 요 의미가 들어간 거 정답 삼 번 고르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녀가 말하길 비참한 거에서 벗어나려고 해? 그럼 실제로 더 어떻게 된다 그랬어? 더 비참하고 더 고통스러워진다 그랬지. 마이너스 의미가 들어가야겠다. 일 번은 감정 없게 유도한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 이 번 우리의 균형을 붕괴시킨다. 그럼 마이너스 아니야? 고통을 피하려고 하면 오히려 균형이 무너져. 고통이 있어야 균형이 잡히는 거야. 그게 본문의 내용이었지. 삼 번은 다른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 거. others가 틀렸고요. 사 번은 substituting은 대체하는 거잖아. 고통과 기쁨을 대체하는 거 아니고 오 번도 자신감 이런 내용은 언급된 적 없고요. 정답이 이 번이에요.
자, 넘어가. 이제 주제 문제로 풀어볼게. 마찬가지로 키워드 체크해야겠죠? 분석적 사고, 수학의 통합, 중요성. 아, 이런 게 있어야 우리 의사결정 잘한다고 했어. 그래서 우리 키워드가 가장 적절하게 들어간 게 이 번이에요. 나머지 선지는 키워드가 하나씩 빠졌단 말이야. 일 번 같은 경우는 critical thinking은 좋지만 지금 수학적 사고라는 표현이 없으니까 땡이고, 삼 번은 수학적 사고는 있지만 비판적 사고가 없어서 틀렸고, 사 번은 아예 키워드가 없죠. 오 번은 비판적 사고의 역할 뭐 이런 키워드가 나오긴 했지만 수학에 관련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 번일 수밖에 없어요. 넘어가. 일 번 외부 수단을 통해 미덕이 만들어질 수 있는가? 우리 외부 수단은 아예 언급된 적 없어서 소재가 아니니까 일 번은 안 될 것 같아. 이 번 즉각적인 감사함이 약화시킨다 미덕을. 엥, 요런 게 아니라 즉각적 미덕이 감사함을 약화시키는 거였지. 그럼 지금 요 둘이 반대로 돼야 되니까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도덕 정체성의 역할 요게 아니었고요. 미덕은 과거 행동을 통해서 쌓아가는 거였어. 사 번 왜 미덕이, 요 단어 키워드다. instantaneous가 즉각적인이네. 왜 미덕은 즉각적일 수 없는가? 지금 본문에서 다 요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사 번이 게, 제일 괜찮겠다. 오 번은 도덕적인 미덕과 특징을 이 사람의 이론에서 말한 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쌓아와야 돼. 즉각적인 건 안 돼. 그 내용이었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넘어갈게. 마찬가지로 키워드 골라야겠다. 측정하는 특징이 뭐예요? 측정할 땐 단순한 관찰 그리고 추정을 비욘드 넘어선다. 비욘드가 키워드더라. 그러니까 정답을 이 번으로 골라야겠네. 지금 나머지는 다양한 이론이 합쳐져야 된다. 일 번에는 없고요. 삼 번도 다양한 이론을 받을 수 있는 단어 없고요. 사 번, 오 번도 다양한 이론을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번도 다양한 이론이라는 직접적 표현은 없지만 이걸 넘어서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충분히 의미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 번을 답으로 고르는 겁니다. 자, 넘어가요. 일 번. 어, 기쁨을 유발하는 이 사람의 이론 이런 거는 아니었고, 항상성은 감정적 높고 낮음을 생존시키는 핵심이다. 아니, 지금 균형을 만드는 거였잖아. 그래서 이 번 땡. 삼 번. 고통을 통해서 기쁨을 느끼는 게 가능한가요? 라고 나왔는데 지금 고통을 통해서 느끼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둘이 공존하는 것 뿐이지 고통 덕분에 느끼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얘도 미묘하게 뉘앙스가 다르기 때문에 삼 번도 될 수 없어요.
사 번 균형과 고통 관리의 neuroscience, 뇌과학. 근데 뇌과학을 소재로 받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게 소재는 아니잖아. 그럼 마지막 오 번 고통을 피하는 게 왜 더 큰 절망을 이끄는가? 아, 고통이라는 건 균형을 잡는데 꼭 필요한 거야. 고통이 없으면 균형이 깨져서 더 마이너스야. 어, 요 의미까지 설명이 되니까 정답이 오 번인 거잖아. 여기까지 됐나요? 지금 나머지 선지 헷갈렸던 거 혹시 해결 안 된 거 꼭 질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어법상 틀린 거 두 개 갈게요. 일 번 앞에 선행사 있고요. 지금 on 전치사로 끝났으니까 원래는 on which였는데 on이 뒤로 뿅 빠져버렸지. 그럼 여기에 있는 which도 괜찮은 거네. 자, 이 번 require 이라고 나왔는데 앞에 지금 주어가 누구야? 미러링 이라는 동명사 주어지. 동명사 주어는 우리 무슨 동사 쓰기로 했어? 단수 동사 쓰기로 했어. 그럼 requires로 고쳐야 되겠다. 틀린 거 이 번. 삼 번은 mean 뒤 ing 의미하다 괜찮고 사 번은 should be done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태 쓰는 거 문제 없죠? 마지막 오 번은 to부정사 사이에 꼈으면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explicitly로 바꿔야 되고 틀린 건 이 번, 오 번 두 개야. 자, 넘어가요. Imagine 목적어로 동명사 쓸 건데 이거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야기했어. 일 번 문제 될 거 없고 이 번 형용사를 to부정사가 꾸며주는 거 괜찮네. 앞에 이미 본동사도 있으니까. 삼 번 그의 이 변화는 만족을 느끼는 게 아니라 만족을 주는 거죠. 이 만족, 이 마음에 대한 변화가 완전히 만족을 주진 않았다. 그래서 이 인색했던 친구가 마음을 바꿨지. 그게 다른 누군가에게 만족감을 주진 않았다가 돼야 되니까 satisfied가 아니라 ing로 고쳐야 되고 쭉쭉 넘어가서 사 번 누가 주어예요? Those virtues, virtue가 주어네. 그럼 콤마 콤마 괄호치고 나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없구나. 그래서 틀린 거 사 번도 틀렸어요. 마지막 오 번의 how는 뒤에 완전한 절이 이어져야 돼. 의문 이제 주어 나왔고 was formed라는 be p.p. 수동태라 이 상태로 완전하니까 how 쓰는 거 문제 될 거 없어요. how는 비교 대상이 주로 what이랑 비교 대상이거든. 근데 what은 뒤에 불완전해. 의문사 what 뒤에는 불완전하고요. 의문사 how 뒤에는 완전합니다. 그래서 오 번 문제될 거 없다고 알아두면 돼요. 그래서 어법상 틀린 거 두 개는 삼 번, 사 번이야. 자, 그 다음 일 번의 weighing 앞에 있는 each라는 명사 꾸며주는 ing 분사 뒤에 목적어도 있어. 이 번 that 뒤에 measuring ing 나왔는데 involves라는 동사랑 짝꿍이니까 동명사 주어로서 나온 거 괜찮네요.
삼 번 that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 요렇게 괄호를 칠 건데 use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해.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선행사 꾸며주는 거 괜찮지? 사 번은 calculate. 야, 근데 얘는 좀 잘 봐봐라. 어떻게 봐야 되냐면 문장이 좀 길어요. if절 끝난 뒤에 우리는 결정한다. 질량과 거리를 이렇게 목적어 두 개가 나왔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센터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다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괄호치면 이미 여기에 동사가 있는데 동사가 또 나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계산하기 위해서 to calculate to부정사로 바꿔줘야 돼. 마지막 오 번도 exist는 존재하다, 대표적인 자동사죠. 자동사는 피피가 불가능, ing 분사로 꾸며줘야 돼. 그래서 틀린 거 사 번, 오 번이에요. 자, 넘어갑니다. 지금 our bodies 주어, strive for 동사 나왔는데 갑자기 접속사 없이 주어 동사 또 나와? 이상하지? it을 뭐로 바꿀래? 접속사 역할의 관계대명사로 바꿀래. 그래서 일 번 틀렸고 이 번은 그냥 외워두세요. capable은 뭐뭐 할 수 있다인데 of라는 전치사랑 짝꿍으로 쓰는 게 이 동사의 특징이야. 그래서 be capable of 자체를 그냥 외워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삼 번의 rises는 대표적인 자동사니까 괜찮고요. 음, ing. 어, 이제 쓰는 거 문제될 거 없잖아. 이미 본동사 있으니까. 여기도 본동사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오 번은 and 기준으로 병렬 구조입니다. 문장 간의 병렬 구조거든. 요렇게 문장 나왔고 동명사 주어랑 동사 요렇게 이어지는 거야. 문장 간의 병렬 구조. 다시 얘가 동명사 주어, 얘가 동사. 그래서 동사 앞에 동명사 주어 문제될 거 없다라고 알아두면 돼. 자, 넘어가요. 어휘 문제는 어렵진 않았지? literal은 문자 그대로의 라는 뜻인데 지금 우리는 문해력 있는 이라는 표현이 필요했잖아. 그럼 그건 literate가 될 거고. 자, B 번. 그러므로 의사결정을 하는 건 mathematic 수학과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로 의사결정은 도달 가능하게 되는 거고요. 변명의 여지가 없어. 뭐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도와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변명의 여지 없다. 야, 안 도와줬어? 변명할 수도 없어. 핑계 못 대. 무조건 도와줬어야지. 요런 의미니까 정답이 오 번이에요. 자, 넘어갑니다. 나머지는 사실 뭐 어렵지 않았는데 지금 오 번의 plausible은 그럴듯한이란 뜻이거든. 즉각적 미덕은 그럴듯한 게 아니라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틀린 거 오 번이고.
자, 그 다음 나 무게 잴 거야, 볼링공. 근데 어떻게 무게를 잴래? 뭔가 확실하게 정해진 질량으로 볼링공을 비교하면서 무게를 재는 거겠지. 볼링공 무게를 재고 싶은데 몇 킬로인지도 모르는 기준이랑 재진 않을 거 아니야. B번 다양한 이론을 포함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C번 측정은 뭡니까? 라고 나왔는데 측정이라는 건 우리 직접적인 게 아니라 간접적인 거라 그랬어. 근데 여기서 우리 mediate는 중재된 이란 뜻이잖아. 중재되어져 있다는 건 뭔가 껴져 있다는 거지. 그럼 중재되어져 있다. in mediated는 뭔가 껴져 있다, 간접적이다 라는 뜻이고 unmediated는 중재되지 않은 건데 중재되지 않은 건 아무것도 안 껴져 있는 거니까 직접적으로 빡 이런 거지. 근데 우리 측정은요, 뭔가가 다 껴져 있어서 이 이론들을 다 합친 게 측정하는 방법이었잖아. 그러면 중재되는 걸로 단어로 골라줘야 돼. 이해됐나요? 그래서 정답을 오 번으로 고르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요. 어색한 거 지금 나머지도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오 번이 좀 이상해. 왜요? 이거 쌤 너무 맞는데요? 뒤에 봐봐. 뒤에 보면 imbalance 불균형이잖아. 그럼 우리는 불균형으로 돌아가려고 리셋하는 게 아니죠. 뒤에 목적어가 달라졌기 때문에 요렇게 똑같이 본문의 단어를 쓰면 안 돼요. 그러면 불균형으로 돌아가는 걸 결국에 막는다라는 말, 반대말이 들어가야 되겠지? 음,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야. 자, 넘어가서 순서 문장 삽입은 답만 체크할게요. 정답 삼 번, 사 번. 그 다음 정답 오 번, 이 번. 문장 삽입도 답만 체크할게. 일 번, 삼 번. 그 다음 정답 사 번, 삼 번. 혹시 흐름 이해 안 가는 거는 꼭 질문하시고요. 자, 무관한 문장 정답 삼 번, 삼 번. 넘어가서 오 번. 어, 그러면은 이제 저울의 반대부분에 있다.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이제 저울의 반대부분에 있다는 건 서로 양끝이라는 거잖아. 그럼 반대 관계를 뜻하는 거지. 사실은 고통이랑 쾌락은 하나에 있어야 되는 건데. 음, 정답이 이 번이고요. 출제 가능성이 높진 않기 때문에 얘가 의미하는 바가 아, 그냥 이렇게 반대에 뒀다는 걸 의미하는구나 정도만 알아두면 돼요. 자, 이제 서술형 문제 갑니다. A의 dealing. 지금 아랫줄에 있는 미러링이 주어고 requires가 동사니까 분사구문으로 써야 돼. dealing으로 바꿔야 되고 when이라는 접속사 뒤에 critical thinking 목적어 있으니까 ing 분사 필요하죠. 오, 얘는 음, 그냥 암기해서 쓰시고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서술형 감점될 수 있는 거 갈게요. 수학적 교수법은 반드시 성취되어야 한다. 뭐 하면서? interacting ing 분사로 나왔네. 상호작용하면서 분, 비판적 사고와 의사결정을. 왜냐하면 이제 These are needed. 필요로가 되니까 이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제 필요가 되니까 이런 것들을 interacting 합쳐가면서 성취되어야 된다. 그래서 대표 답안 이렇게 정리했는데 혹시 다른 것 정답 처리되는지 궁금한 친구는 개별적으로 질문하시고. 자, 넘어가요. 여기에는 즉각적인 건 아닙니다 라고 돼야 되고 아까도 했어. satisfy 뒤에 ing 분사를 써야 된다고 이야기했고요. as라는 접속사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pp 분사가 필요하죠. 그 다음 요거는 암기해서 쓰시고. 자, 그 다음 우리 서술형 감점 될 수 있는 거 가자. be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필요하니까 habitual이라고 쓴 거야. 해석을 해보면 진짜 미덕은, 그래서 true virtue가 주어고 콤마콤마 괄호치면 진짜 미덕은 만들어진다. 뭘 통해서? 개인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반드시 습관적인 것을 통해서. 여기까지 됐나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앞에 not이 있잖아. 나타날 수 없다는 걸 의미해. 근데 emerge는 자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없었고 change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필요하네. 충동적인 변화, 갑작스러운 변화로는 나타날 수 없다. 자, 넘어가요. 이거 문법은 앞에서 다 했던 거야. each 꾸며주니까 ing 분사 필요하고 to부정사 필요하다고 앞에서도 설명했어요. 얘는 이거 보고 외워야 되는 부분은 외워주시고요. 자, 요거 조금 감점 많았을 것 같은데 한번 보자. 별의 질량은요, 주어 나왔고 측정됩니다. 간접적으로 측정이 됩니다. 뭐함으로써? 계산함으로써, 관련된 값을 계산을 함으로써. 우리 본문에서 value를 값으로 해석하기로 했지. 자, 그리고 이제 뭐를 사용을 하면서? 이론적인 equation, 뭔가 방정식, 공식을 사용하면서. 근데 여기서 감점이 많이 되는데 rather than, 지금 비교 대상이 계산하면서 사용하면서랑 비교 대상이잖아. 간접적으로 계산하고 사용하면서 측정된다. 이것보다는, 직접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가 병렬 구조니까 비교 대상 구조도 맞춰줘야 돼. ing, ing 썼으면 여기도 반드시 ing로 시작을 해줬어야 돼요. 그리고 뒤에 목적어도 있으니까 존재하는 이런 특징들을 직접적으로 평가하기보다는 간접적으로 계산이 돼야 된다. ing 써야 됐다는 게 제일 중요했어요. 자, 넘어가. rise 자동사라 그랬죠? 그래서 요렇게 수일치 맞춰서 썼고요. B번은 누가 주어야? attempts가 주어네. 그럼 are 쓰는 거 문제될 거 없다. 다음에 얘는 요렇게 체크했고. 자, 이제 마지막 가볼게. 몸의 항상성은 의존한다. 균형 잡는 것에 의존하는데 쌤, 여기 밸런스 쓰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on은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 혹은 동명사를 쓸 건데 여기 동명사에 대한 목적어가 분명히 존재를 하니까 이 명사를 쓰면 안 돼요. 명사 명사는 말이 안 되잖아. 반드시 동명사를 적었어야 동명사에 대한 목적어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마지막 for이라는 전치사 뒤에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있으니까 resetting이라는 ing 동명사가 필요한 거예요. 저거나 저거나 그냥 멍 때리지 말고 뭐라고 적어두냐면 전치사 뒤에 명사 그리고 동명사가 필요한 거 둘 다 쓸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뒤에 아무것도 없어. 끝났어. 그럼 순수 명사 쓰면 되고요. 이 뒤에 명사가 또 나와. 그럼 얘는 동명사의 목적어라는 거야. 동명사의 목적어. 그럼 반드시 이 자리는 ing를 적어줘야 뒤에 있는 명사랑도 짝꿍이 되겠다. 됐어요? 자, 별표 치고 알아두시고요. 자, 요렇게 마무리했어요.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